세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.
찬스죠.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. 아, 조기회 들어갑니다. 호나우두의 골입니다. 아, 이거는 동물농장 강아지 축구에서 나오는 골인데요.
<laughs> 네, 우리 집 강아지도 보통 드리블해서 저렇게 골문까지 들어가곤 하는데요.
잘 해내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.
그렇죠. 힘이 나죠. 저도 서포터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힘이 솟습니다. 그리고 신납니다.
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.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.
아, 백힐 잘 넘겼습니다.
아주 절묘합니다.
조기회 키퍼 나오는 걸 보고 찍어 찼습니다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골망을 흔드는 검은 튤립 리틀 굴리트 두들기면 들어갑니다. 키퍼를 계속 위험에 노출시킨 결과 골맛을 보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뭐 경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슈팅을 시도해야 골을
루드 굴리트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. 슛! 들어갑니다. 동점골입니다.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. 멀티골을 기록합니다. 폴 포그바. 자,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. 들어갔어요. 아드리앙 라비오. 다시 보시죠. 아주 멋진 골입니다.
자, 이